자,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4장입니다. 13절에서 우리 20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자, 합독하십시다. 시작. 시외 제사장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과 소와 하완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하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드베로 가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할 건데 충전 받읍시다. 충전 받읍시다. 할렐루야. 자, 드디어 오늘 바울이 굉장히 고통당한 일인데 이전에 좀 볼 게 있습니다. 뭐였냐면 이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보는데 제사를 지냈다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 얘기했던 것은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그 당시 꼭 지내야 될 일이고 자기들이 봤을 때 누구라고 얘기했죠? 바울은 헤르메스, 바나바는 제우스. 아, 그럴 만도 하죠. 갑자기 그 두 명이 와가지고 날 때부터 앉은뱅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 소아마비가 있든지 다리가 잘렸든지 기형아인지 뭘 알 수가 없지만 그가 예수 그리스도로 일어나라 얘기하니까 벌떡 일어나는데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들 가운데, 그리고 그들의 신이 제우스라 생각했던 그들 가운데 바로 제우스가 눈앞에 보인 것처럼 나타나니까 그들이 뭐 하려고 하죠? 제사를 지내려고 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관습이고 그들이 가지고 꼭 해야 되는 어떤 사명처럼 느낀 거죠. 사실 우리나라도 뭐 특별히 잘한 것들이 있어요. 그 우리나라 문화권에서 우리나라 제가 뭐 오늘 보니까요, 우리나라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한국이 너무 좋다, 우리 한국 너무 잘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정치인 거 빼서요. 그러니까 한국 자체가 좋다, 자체가 좋다가 83%래요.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정치인 거 빼고 얘기한 겁니다. 절대 듣지 말고. 저희 어머니도 물어보면 한국이 제일 좋지 얘기해요. 한국이 제일 좋고 한국이 제일 안전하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실제로 치안이건 모든 것이 한국이 굉장히 안전한 나라고 많은 나라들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좋게 보는 것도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치안이 아주 그리고 두 번째 깨끗해요. 길거리 깨끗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도 깨끗해요. 적어도 한국 사람도 맞죠? 하루에 한 번 씻고 아니면 하루에 두 번 씻고, 손 말고 여러분 몸을 <laughs> 그거 씻잖아요, 맞죠? 씻는 거에 있어서 그 심지어 청소도 독보적인 일입니다. 한번 얘기했죠. 이틀인가 3일에 한 번씩 자기 집을 청소하는 게 대부분 평균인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죠? 특히 어르신들 아침 저녁으로 닦고 쓸어요. 그 세계 1위, 세계 1위. 이것도 압도적인 세계 1위입니다. 그러니까 씻는 것도 그렇고 청소하는 것도 우리의 관습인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걸 하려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설거지도 우리나라처럼 깨끗하게 하는 설거지가 없어요. 대충 이렇게 닦고 끝내거든요. 그 설거지가 이렇게 충격적이에요. 너무 뽀도독하게 닦아가지고 그것도 충격이었다 얘기합니다. 물론 우리나라 물이 좋아요. 물이 좋아가지고 잘 닦이거든요. 그러니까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접시로 걸레 같은 걸로 이렇게 거즈로 닦아요. 이해하셨어요? 닦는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물이 깨끗하니까 물로 깨끗이 씻어가지고 딱 놓으니까 그 설거지도 깨끗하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깨끗한 나라고 깨끗한 거에 대해서 우리는 아주 관습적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깨끗하면 뭐 좀 안 좋지만 그래도 이렇게 깨끗하게 한다는 것이 우리의 관습이죠. 그러니까 이런 습관이나 관습은 잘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들도 마찬가지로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사가 얼마나 지내려고 격렬하게 했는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너희 제사 못 지내게 하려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나님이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민족에게 방임하셨으나 사실 방임한 것도 아니지 얘기하면서 17절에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고 곧 하늘로부터 비가 내리고 결실하시고 선한 일을 하시며 여러 가지 일을 얘기하시면서 하나님이 이미 너희들에게 보이셨다고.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뭐라 얘기하죠? 만물을 보고 하나님 안다 얘기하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한 게 있습니다. 뭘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감사에 대해서 얘기해요. 행복에 대해서 얘기한단 말이야. 행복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행복은 어떤 행복이냐면 이런 행복이 있잖아요. 갑자기 남편이 돈을 300만 원 벌어왔는데 400만 원 벌어왔다.
굉장히 행복을 찾아오잖아요. 그죠, 신집사님? 찾아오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찾아온단 말이에요. 저기 뭐 천번에서 맞죠? 그렇겠죠. 갑자기 경미사님 그럴 리 없겠지만 그렇겠죠. 예, 여러분 저에게 400 정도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어쨌든 그런 기쁨은 진짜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기쁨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너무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 사계절을 보면서 감사하고, 예, 감사하고, 내가 너무 배고프지만 우리 집에 라면 있는 거 보고 내가 감사하고, 라면 맛있게 먹으면서 감사하고, 뭐 어느 날은 너무 추운 날 내가 우리 집에 따뜻한 이불 덮고 있으면서 넷플릭스에 있는 드라마를 하나 보면서 즐거워하면서 감사하고, 예, 우리 삶 속에 그냥 자연스러운 것을 감사하는 것이 진짜 행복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도 마찬가지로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한 것 때문에 감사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의 일상에서 감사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런 것이 우리가 관습이 되고 습관이 되면 너무 좋겠죠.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아니하고 뭘 해야 되고 뭘 줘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꼭 이 좋은 습관이고 안 좋은 습관들이 자리 잡기 시작해요. 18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이 제사를 못하게 한지라 겨우 말렸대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의지를 가지면요, 그러니까 지금 현현했다고 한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얘기해도 겨우 말렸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요. 그 어제 제목이 뭐였죠? 예, 믿음 대기고 영광 축복을 얘기했는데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그 제목을 기억하며 내 삶을 살았습니까? 문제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의 나쁜 관습이죠. 말씀이 이렇게 2시간 정도에 가까운 시간들 여러분 투자해가지고 오가면 왔다 갔다 생각하면 3시간 가까이 투자해가지고 오시는데 갈 때는 제목 한번 생각 안 하고 나눔 하나 없이 간다는 거예요. 올 때도 그런 기대 없이 온다면은 여러분 우리가 24시간 그렇게 꽉꽉 채울 수가 없습니다. 나의 행동과 나의 행실이 그런 게 없다면은 도저히 채울 수 없어요. 근데 우리의 관습과 우리의 생각이 어떠죠? 그런 게 생각이 안 나. 말씀이 생각이 안 나. 근데 내가 염려할 건 생각이 납니다. 내가 돈 없는 건 생각이 나요. 내가 걱정하는 건 또 생각이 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24시간에 내가 믿음으로 막 대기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죠? 제목도 하나 대기하지 아니하고 우리 삶을 당연한 습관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여기 우리의 문제예요. 우리가 제사를 꼭 지내려고 하는 그들과 우리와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제목을 기억 안 하고 다른 걸로 생각하면서 지금 강력하게 들었던 것들이 기억이 안 나는 거라, 이들이 그 삶에서 제사를 꼭 지내야지 하면 제사를 지내는 거, 우리가 나가서 우리가 걱정하는 거, 염려하는 거, 우리 가운데 불평하는 그 많은 것들, 남에 대한 험담을 하는 것들, 은혜를 받았는데 여전히 나의 습관에 있는 게으름을 가지고 있는 것들, 은혜를 받았는데 기쁨보다 안 좋은 것들을 보는 것들, 은혜를 받았는데 습관처럼 내 일상으로 돌아가서 나눔이 전혀 없는 것들이 지금 이 제사를 지내는 일들과 똑같단 말이에요. 사실 그것이 우리 안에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일로 돼가지고 나가면 똑같은 습관으로 살아갑니다. 인간은 70%에서 80%가 습관으로 살아가요. 여러분이 지금 나가는 순간 원래 내가 가졌던 습관 그대로 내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이들과 같이 나쁜 제사를 드리면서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80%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단 이 20%가 여러분의 습관에서 드린다 얘기하지만 반드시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은혜 안에 있고, 할렐루야. 그렇다면 여러분 삶 가운데 나쁜 것을 끊어내려고 애쓰셔야 됩니다. 보십시오. 자, 노아의 방주 아시죠? 방주에 나온 8명이 또 엄청난 사람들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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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그들이 뭐 하죠? 뭐 하죠? 첫 번째 한 일이 뭐죠? 10,000원 드려야 된가요? 저도. 뭐였죠? 그들이 나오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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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대 하고 난 뒤 뭐죠? 바벨탑 쌓았잖아요. 바벨탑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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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뒤에 바벨탑 쌓았잖아요. 그들이 흩어짐을 면하려고 바벨탑을 쌓습니다. 높이 높이 쌓아가지고 더 이상 우리가 물로 심판을 받았을 때 우리가 거기에 휘말리지 말자고 악한 일을 합니다. 그들의 관습과 생각이 오히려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겠다, 오히려 하나님을 우리가 잘 경외해야 되겠다는 것이 아니고 뭐라 얘기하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은혜를 받았단 말이에요. 노아의 방주는 곳곳 대륙에 그런 얘기가 너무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뭘 하죠? 바벨탑을 쌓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현현해서 내려오셔가지고 그들의 언어를 흩어버리시죠. 우리는 이렇게 우리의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바벨탑이 나를 자리를 잡아가지고 더 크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았는데도 희한하게 다른 시험으로 넘어집니다. 은혜는 받았는데 희한하게 다른 사건으로 말씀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은혜는 받았는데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어느 순간부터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내 계산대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벗어나고, 그래서 우리가 바벨탑을 쌓는 것이 오늘 이들이 제사를 겨우겨우 막았다 하잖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지경으로 가게 만듭니다. 제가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도저히. 정시하자 3장 합시다. 시작. 정시하자, 정시하자, 정시하자. 할렐루야.
네, 오늘 경임사님 잠시 만났어요. 경임사님 듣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경임사님이 은결이한테 제가 잠시 들렸다가 은결이랑 잠시 얘기하고 예배 드리고 난 뒤에 다대포 간 김에 집에 돌아가려고 하다가 이제 명지가 보이는 거예요. 저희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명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가려고 하는데 이게 신호를 하나 이렇게 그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갈 수가 없었으니까 아, 가지 말라는 뜻인가 보다 하고 하다가 또 가야 될 마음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또 제가 차선 잘 물어가지고 또 못 가게 됐어요. 아, 이건 가지 말라는 뜻인가 보다라 <laughs> 생각하고 안 가려고 마음 먹고 주님 마지막입니다. 저 유턴 신호가 있더라고. 유턴하는 데가 있더라고. 저 유턴하는 신호 앞에 내가 걸리면 지금 파란불이었어요. 걸리면은 내가 유턴해서 가겠습니다 했는데 희한하게 바로 앞에서 딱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가야 되겠구나 해서 유턴해서 갔습니다. 가가지고 잠시 은결이 보고 그 다음에 근처 간 김에 간 겁니다. 뭐 특별한 거 아니고요. 간 김에 다리 하나만 딱 건너면 되는 거라서 유턴해서 갔다가 은결이 보려고 은결이 보고 그러니까 경혜 집사님 보려고 했는데 경혜 집사님이 뭐 이제 수업하러 갔다가 안 보이더라고요. 이제 녹산에서 마쳤는데 얘기하는데 만나기가 좀 아슬아슬해서 저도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설교를 준비해야 돼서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 나오고 그래서 뭐 짐 챙기고 오는데 너무 좀 delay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만난 거예요. 만나서 얘기하는데 뭐라 했냐면 저번 주 제가 그 수연쌤이랑 은혜 나눔하세요 경희수연 얘기했잖아요. 근데 경희수연이 나한테 그 수연이가 하고 지혜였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 지혜랑 나눔을 하겠다 얘기했는데 그 지혜랑 나눔을 했는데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 지혜랑 나눔했는데 너무 좋았고 지혜가 말씀을 들은 구절 구절마다 자기의 적용점을 넣어가지고 사는 걸 보면서 너무 좋았다고 목사님이랑 나눔 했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꼭 내랑 했다 하고 싶은데 꼭 굳이 그렇게 그런 게 아니고 수정이랑 나눔을 많이 해가지고 수정이랑 나눔을 많이 했는데 수정이는 나한테 배웠다라고 <laughs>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 나눔 속에 말씀 속에 적용 하나가 나한테 다시 힘이 나고 너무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습관들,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을 듣고 좋다 안 좋다 평가가 아니고 이 말씀이 내게 떨어졌으면 내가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갈까라고 고민하며 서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습관들이 오히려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좋은 습관들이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19절을 보시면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돌하니, 자, 1차 전도 여행 얘기가 첫 번째 어디 있었죠? 안디옥에 나와서 구브로에서 어디죠? 비시디아 안디옥. 그 다음 어디죠? 이고니온이요. 이고니온. 그 다음 어디죠? 오늘 루스드라란 말이에요. 루스드라. 그러면 여기 요 루스드라까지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있는 두 사람들이 같이 무리들이 와가지고 누구랑 충돌하냐면 사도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과 같이 충돌하게 됩니다.
이고니온에서 이미 돌을 던져서 맞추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용케 피해왔는데 이번에는 진짜 돌을 쳐서 죽은 줄 알 정도로 때립니다. 아, 여러분 던졌는데 피가 터지기 시작했겠죠. 그냥 터진 게 아니고 얼굴이 퉁퉁 부었고 사람이 아마 기절했던 것 같습니다. 완전히 기절해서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이 사람은 죽었다 할 수밖에 없는 정도의, 육안으로 봤을 때 이 사람 죽었다 얘기할 수 있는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상황으로 사도 바울이 쓰러진 거예요. 피가 터지고 눈탱이 망탱이 되고 피가 철철철 흘렀겠죠. 그리고 기절했어요. 누가 봐도 죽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시외로 끌어내서 던집니다. 죽은 줄 알고. 여러분 이런 이 앞에 보십시오. 처음에 안디옥에서는 탈탈 털면서 우리는 이방인으로 갈게 하고 갑니다. 이고니온에서 돌을 던지려고 했는데 막상 그걸 피해서 또 도망쳐 왔어요. 루스드라에서 이고니온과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돌을 던졌는데 진짜 맞췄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트라우마라는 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겪게 되면은 이게 어떤 그런 비슷한 상황이 되면은 무서움과 두려움이 옵니다. 그렇겠죠. 물론 이 트라우마라는 게 과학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무조건 맞다라고 얘기하지 않는데, 그래도 일단 경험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똑같은 일이 반복되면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혹시 여러분 와일드카드라고 하는 영화를 아십니까? 액션 영화기도 한데 그 액션 영화에서 경찰이 살인자를 잡는 거예요. 양동근 씨가 이제 주연이었는데 살인자를 잡는데 그 살인자를 잡으려도 안 잡히는 거. 그래서 이 경찰 내에서 이게 비상사태가 되었고 그 지역에 있는 이 관할 경찰 내에서 걔를 잡기 위해서 굉장히 총동원하고 있는데 한 형사가 나와요. 한 형사는 뭘 하냐면 잡으러 안 가는 거예요. 한 형사는 10대 범죄 오락실에서 뭐 튀긴 애들 그냥 약간 좀도둑 같은 10대를 데리고 와가지고 취조하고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온 이 관할 내에 있는 경찰들은 그 범인을 잡기 위해서 막 총출동하고 있는데 본인은 글로 안 가는 거예요. 그 왜 안 가냐 보니까 이제 그래서 양동근이 엄청난 마찰이 일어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경찰이 예전에 칼빵이라 표현하죠. 칼에 찔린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서운 거예요. 칼이 한 번 더 찔릴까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우니까 그 표현에 뼈를 깎는, 진짜 뼈가 칼이 뼈를 깎는 그 느낌 아니냐고 너무 괴롭다고. 사실은 그래 얘기하면서 칼을 두려워하면 형사하면 안 되는데 이제 뭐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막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한 번의 어떤 큰 고통이 맞잖아요. 형사를 내려놓아야 될 상황까지 이르는 거예요. 물론 영화입니다. 근데 그런 일이 있었겠죠. 그러면 지금 돌로 맞는 일이에요. 돌로 맞는 일. 한 번은 만질 뻔하다가 피했고, 그리고 이번엔 진짜 맞았습니다.
맞고 그 죽은지 알고 힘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들 역시도 마찬가지죠. 안디옥에서 이고니온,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까지 쫓아다니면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 걸음을 띱니다. 막을 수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죽이려고 한 자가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더 신기한 건 뭐냐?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드베로 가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마 돌로 던졌을 때 바나바와 다른 무리들이 같이 흩어졌나 봐. 흩어진데 바울이 잡히게 되었고, 다 바울은 그 돌멩이를 맞고 기절했고 죽은 자로 갔는데 그 시체를 던지니까 제자들이 갔던 거예요. 죽은 자한테 그가 일어났는데 그러면 무서울 만 하잖아요. 맞죠? 두려울 만 하잖아요. 또 돌을 맞으면 어떻게 할까 두렵잖아요. 야, 그런데 그런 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다시 그 성으로 들어가면서 바나바를 만나가지고 전도 여행을 이어갑니다. 할렐루야. 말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하나님에 대한 열정, 사도 바울의 하나님에 대한 태도는 말릴 수가 없습니다. 돌에 맞고 그 죽을 정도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말릴 수 없는 사람이 돼서 그 걸음을 걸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이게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진짜 말릴 수가 없어요. 조금만 우리 상황이 달라지면 안 하려고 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조금만 좀 이렇게 나를 좀 말려주는 마음만 주면은 안 하고 싶어요. 네, 우리가 우리의 걸음 속에서 힘든 일들 있잖아요. 괴로운 일 있는데, 근데 하나님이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상황으로 우리 이끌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로 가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이런 사람들 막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11장 36, 37, 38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세상이 감당치지 못하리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그들의 할렐루야. 예, 그지만 39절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할렐루야. 우리가 아니면 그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함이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더 좋은 걸로 예비하셨습니다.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셨습니다. 오늘 제목을 합시다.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셨습니다. 도저히 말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더 좋은 곳으로 우리 예비했습니다. 여러분, 아인슈타인 세계대전 그 사이에서 그가 특별한 이런 양자 역할을 말한단 말이에요. 근데 뭐라 했냐면 세계 2차 대전에 죽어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데 그럼에도 그 죽기 일보 직전까지 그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루어내거든요. 그 실험 하나 때문에 그 인생을 걸고 목숨을 걸고 만들었어요. 그 아인슈타인 막을 수가 없는 거죠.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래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사람이 되었어. 하나님의 것을 받아가는 거예요. 에스겔 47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22절, 47장 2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땅을 나누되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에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그 타국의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23절요.
타국인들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예, 타국인이라도 우리가 그 기업 안에 있으면 기업을 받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쌓으면 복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성경적인 원리예요. 맞죠, 현서 목사님? 네, 네. 예. 우리가 그냥 하나님 앞에 쌓으면 그건 복이 있는 거예요. 예, 그게 그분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공의. 하나님의 공의에서 우리가 뭐라도 쌓으면은 하나님 그 냉수 한 컵 준 것도 하나님 기억한다. 소자에게 냉수 한 컵 준 것도 하나님 기억한다 할 정도면은 우리가 주를 위해서 쌓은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게 뭐죠? 그곳에서 타국이라도 기업을 나누면은 그 기업을 준다 얘기하잖아요. 그 의무를 우리가 먹으면 뭐라 얘기하죠? 너희가 타국인이라도 기업을 어때? 할렐루야. 더 좋은 곳을 하나님 예비하셨습니다. 예비하셨습니다. 오늘 얘기하 더 좋은 곳 예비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난데 이 다음 이게 23절 마지막이군요. 그러면서 48장 1절로 넘어가 있는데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에돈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
야, 단이 제일 나쁜 놈이라 생각했는데 단목부터 먼저 줍니다. 단에게 먼저 목을 딱 더 줘요. 하물며 우리에게. 할렐루야. 더 주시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예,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사람에 대해서 더 좋은 곳을 향해 달려갑시다. 하나님, 제가 여러분 아시죠? 제가 그러니까 먼저 말씀을 받습니다. 먼저 하나님 내게 오늘 말씀 뭔지 내게 알려달라 얘기하고 말씀 받는데 한 이사야서 12장을 마지막으로 주시더라고. 12장 2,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사야서 12장 2, 3절 읽겠습니다. 2, 3절 읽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할렐루야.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더 좋은 곳을 예비하셨는데요. 시편 132편 13절에 보시면 13절 15절 13절 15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하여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셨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우리의 걸음이 이 말씀일 거예요. 내가 이 성의 식료품으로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해 하리라. 영적인 곳으로 앞으로 이 브엘이라는 그 우물물에서 영적으로 힘든 그 사람들에게 떡으로 만족함을 준다고, 말씀의 능력으로 만족함을 준다는 것에 그 걸음 우리가 합류하게 하셨습니다. 가서 도저히 말릴 수 없는 사람 되어서 할렐루야, 더 좋은 거 받아갑시다. 더 훌륭한 거 받아갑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하게 하는 것을 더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말릴 수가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걸음은 걸어가서 하나님이 원하신 다 앞에서 나중에 10년 됐을 때 하나님이 이런 기업 줬습니다. 20년 됐을 때 하나님이 이런 기업 줬습니다. 30년 됐을 때 나를 통해서 이 영혼, 이 영혼, 이 영혼, 이 영혼, 이 지역이 살았습니다라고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